하이나, 오늘은 맨 앞에 봤던 색깔 4개로만 그림을 그려봤어요. 스케치가 오늘따라 잘 떠져가지고 쓱싹 그렸네요. 저는 아직도 감기에 걸려서 몸 상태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막상 그림을 다 그리고 나니까 제목을 뭐라고 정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저도 나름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렸는데 말이죠. 뭔가 색칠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왜 제목 항상 정할 때마다 어려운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이 제목을 한번 정해주시는 건 어떨까요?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그걸로 제목을 할게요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감기 조심하시고요. 이제 곧 주말인데 주말에 다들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구독